자, 여러분, 제가 연소론의 큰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잘 따라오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연소가 무엇이냐? 연소는 타다. 그리고 제가 양초랑 라이터를 준비했어요. 이걸로 연소론을 모두 설명할 수 있어요. 자, 제가 라이터로 초에 불을 붙일 거예요. 그러면 조금 있다가 잘 탈 거예요. 그죠? 우리는 여기서부터 바로 연소의 삼 요소를 알 수 있어요. 바로 가, 연물, 산소 공급원, 그리고 점화원을 알 수 있어요. 자, 가연물은 연소가 가능한 물질, 그래서 양초가 되겠죠. 산소 공급원으로서는 공기가 있겠죠. 그리고 점화원, 에너지를 바로 라이터가 되겠어요. 우리는 바로 연소의 삼 요소를 지금 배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제가 라이터로 불을 요 붙이는 시점, 요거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양초를 라이터에 불을 댔잖아요. 처음에 양초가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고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분해가 이루어져요. 분해가 이루어짐으로써 가연성 가스가 생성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불이, 제가 라이터로 양초를 붙였을 때 바로 불이 붙지 않고 조금 몇 초 동안 있잖아요. 그 이유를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왜냐? 여기 최소산소 농도랑 연소 범위에 충족이 안 됐기 때문에 불이 바로 붙지 않는 거예요. 자, 최소산소 농도란 연소를 하려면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현재 공기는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가 있고, 그죠? 근데 십오 퍼센트 이하면 연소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근데 지금 공기 중이니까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가 있는 거죠. 그죠? 연소 범위가 뭐냐? 아, 바로 말 그대로 연소가 가능한 범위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 가연성 가스가 생성됐잖아요. 이 가연성 가스가 어떤 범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범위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산화에틸렌이 있어요.
삼에서 팔십 퍼센트. 그리고 수소 같은 경우는 사에서 칠십오 퍼센트예요. 이게 가연성 가스 농도예요. 농도가 영에서 백 퍼센트일 때. 산화 에틸렌 같은 경우는 삼에서 팔십 퍼센트. 이 사이 범위 들어왔을 때 농도가 연소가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삼 퍼센트보다 작거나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연소가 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라이터로 계속 촛불을 켰을 때 바로 연소가 안 되는 이유가 이 연소 범위 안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좋습니다. 이제 두, 두 연소 범위에 들어왔다고 했어요. 했다고 했을 때 우리는 발화가 될 수 있는 조건이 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다면 라이터로 켰을 때 어느 시점에 불이 딱 붙잖아요. 그 시점을 우리는 인화점이라고 불러요. 아시겠죠? 인화점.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라이터로, 라이터를 제거해도 촛불이 계속 불이 붙죠. 그거를 우리는 연소점이라고 불러요. 아시겠죠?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계속 알고 있으면 돼요. 외우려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우린 이거를 우린 연소라고 불러요. 즉, 아, 불이 붙었다. 불이라고 불러요. 그러면서 연소가 되면 배출이 되죠. 어떤 게 나오냐? 연기도 나오고 연소가스도 나오고 열도 나오고 불꽃도 나와요. <clears throat> 맞죠? 이 과정이 반복돼요. 우린 그거를 화학적인 연쇄 반응이라고 부릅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는 이 지금 초를 타고 있는 과정을 지금 알고 있어요. 자, 그림이 그려지시죠? 자, 좋습니다. 우리는 이 연소를 왜 배워야 되냐? 왜? 불을 끄려고, 즉 소화하려고. 그죠? 자, 소화에는 네 가지 전략이 있어요. 전략은 지금 배웠던 연소의 삼 요소인 가, 산, 점, 거기에 사 요소인 화학적 연쇄 반응, 이거를 각각 한 개씩 한 개씩 제거해도 할 때마다 하나의 전략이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자, 가연물을 제거했다.
이게 제거 소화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산소 공급을 막아 질식을 시킨다. 숨을 못 쉰다. 이건 질식소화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뜨거운 점화원을 식힌다. 그래서 냉각소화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화학적인 연쇄 반응을 하지 못하게 한다. 억제시킨다. 억제소화라고 합니다. 억제소화. 아, 여기 글씨 잘 안 써지네요. 억제소화입니다. 때론 부촉매소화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자, 좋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으로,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